예, 안녕하세요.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쁜 아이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 뭐 우리나라의 도롱뇽 그죠? 근데 요즘 우파루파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관상용으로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야들 엄청 귀엽습니다. 야, 보세요. 이렇게 아가미인데 이렇게 빨갛게 날개가 나와가지고 한번 보세요. 외국에서는 이걸 식용으로도 한답니다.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어, 단백질원으로 식용해가 잡아먹는답니다. 그래서 많이 귀해져가 이제 음, 보호 어떤 파충류입니다. 야들 보면은 이렇게 머리가 굉장히 넓죠. 그리고 눈꺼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는 그렇게 따뜻한 물은 안 좋아해 가지고 한 이십 도 내외 정도의 물에 잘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물이 너무 뜨겁거나 이러면은 야들이 죽어버리죠. 그리고 물이 조금만 오염돼도 야들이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 군데 모여 있습니다. 근데 우파루파의 특징은 야들이 재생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납니다. 이렇게 발 있죠? 발 이런 거 잘라버려도 다시 돋아납니다. 그리고 신체 부위 엔간한 거는 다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막, 막 우리 사람같이 막 자동차 사고로 큰 부상을 입었다. 그래도 다시 잘린 팔다리도 새로 나와보고 끊어진 척추도 붙어보고 엄청난 재생 능력이 있어가지고 야들이 신경학회에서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그런, 어, 파충류입니다. 우파루파. 예, 오늘 이렇게 우파루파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들내미가 키우는 건데 저는 여기에 대한 그런 지식이 많이 없습니다. 그냥 간혹 이래 들다보고 얼마쯤 잘 크는도 한번 구경하고, 아들내미 없을 때 여기 뭐 이상이 없나 한번 둘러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인데 이쁘고 귀여운 우파루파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예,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 아따 귀엽다 야. 구독 부탁드립니다.